기아가 발빠르게 아시아쿼터 영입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냥 외국인 보강이 아닌데요. 이번엔 일본입니다. 그것도 요미우리 출신 좌완 이마무라 노부타카. 십사 년 경력의 베테랑이 전력외 통보 후 기아 오키나와 캠프 테스트에 참여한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지금 일본 현지와 KBO 모두가 술렁이고 있죠. 이건 단순한 테스트가 아닙니다. 내년부터 시행되는 아시아쿼터 제도를 앞두고 기아가 최대어를 낚으려는 움직임이 시작된 거죠. 이천이십오 년 이 군에서 사십일 경기 평균 자책점 일 점 구일, 아직 구위는 살아있다는 평가의 이마무라. 만약 이 선수가 진짜 기아 유니폼을 입게 된다면 내년 시즌 기아의 선발, 불펜 모두 판도가 완전히 바뀔 겁니다. 지금부터 이마무라의 실체, 기아가 왜 움직였는지, 그리고 이 계약이 폭탄급 한 수인 이유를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마무라 노부타카는 일본 프로야구 요미우리 자이언츠 출신의 좌완 투수입니다. 고등학교 시절부터 간사이 넘버원 좌완이라는 별명을 들을 정도로 어릴 때부터 전국구 주목을 받았던 선수죠. 이마무라는 이천십일 년 요미우리의 이 순위로 지명되며 프로에 입단했습니다. 프로 십사 년 동안 백팔십 경기 등판, 이십오 승 이십이 패, 방어율 사 점 영영. 특히 이천십팔 년에는 육 승을 올리며 클라이맥스 시리즈 선발까지 맡았던 요미우리 팬들에게는 한때 믿음직한 좌완 자원으로 평가받았던 투수죠. 그런데 문제는 최근 이, 삼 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구원으로 전환해 이십일 홀드를 기록하며 반짝 반등했지만 이천이십삼 년엔 일 군 이십사 경기, 이 홀드, 방어율 삼 점 팔일. 결국 이천이십사 시즌에는 단 한 번의 일 군 등판도 없이 전력외 통보를 받았죠. 하지만 완전히 무너진 건 아니었습니다. 이스턴리그 사십일 경기, 방어율 일 점 구일. 아직 던질 수 있다는 걸 숫자로 증명했죠. 직구 최고 백사십구 킬로미터, 포크와 초슬로우 커브의 완급 조절, 그리고 빠른 퀵모션과 견제는 지금도 수준급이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결국 요미우리는 팀 리빌딩 과정에서 그를 정리했지만 기아는 이 점에 주목했습니다. 아직 던질 수 있는 좌완, 실전 감각 살아있는 베테랑. 게다가 내년부터 시행될 아시아쿼터 제도, 이 타이밍에 일본 시장을 본다는 건 우연이 아니었죠. 기아 타이거즈는 현재 선발진 구성에서 좌완 자원이 극히 제한적입니다. 이의리 양현종 외에 안정적인 카드가 없죠. 이 상황에서 백사십구 킬로미터의 좌완 베테랑이 테스트만 받아도 팬 입장에서는 벌써 기대가 폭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오키나와 캠프 참가라는 건 단순한 관심이 아닌데요. 직접 본다는 뜻이고 이건 사실상 일 차 선발 면접이나 다름없죠. 기아가 진짜로 아시아쿼터 시장의 대어를 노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기아가 왜 굳이 일본 선수, 그것도 요미우리 출신을 테스트할까요? 겉으로 보면 단순히 아시아쿼터 대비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이야기가 완전히 다릅니다.
내년부터 케이비오는 외국인 삼 인 체제와는 별도로 아시아쿼터 한 명 제도를 새롭게 시행합니다. 쉽게 말해 일본, 대만, 동남아 등 아시아 국적 선수 한 명을 추가로 보유할 수 있는 제도죠. 이건 단순한 제도가 아닙니다. 외국인 한 명 더 쓸 수 있다는 말은 곧 전력 밸런스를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하죠. 기아는 이미 국내 좌완 자원 부족을 절감하고 있습니다. 양현종은 여전히 버티고 있지만 나이는 만 삼십칠 세, 이의리는 부상에서 돌아왔지만 내구성은 불안하죠. 그런 상황에서 일본 무대에서 검증된 서른한 살 좌완, 그리고 아직 구속과 제구 모두 살아있는 투수를 테스트한다? 이건 명백한 의도된 타이밍입니다. 게다가 이마무라는 단순한 이군 잔류형 선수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스턴리그에서 사십일 경기, 자책점 일 점 구일, 피안타율 이 할 삼 푼대. 요미우리가 그를 정리한 이유는 실력보다는 팀 리빌딩, 즉 젊은 투수들을 밀어넣기 위한 구조조정이었습니다. 결국 실력 문제가 아니라 타이밍의 문제였죠. 반면 기아 입장에서는 지금이 완벽한 타이밍인데요. 아시아쿼터 시행 첫해 누구보다 빠르게 움직여서 일본 최고의 경험치를 가진 좌완을 품는다면 그건 리그 전체에 중요한 메시지를 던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팬 입장에서도 흥미로운데요. 기아는 최근 몇 년간 트레이드와 외국인 영입에서 늘 한 발 늦었다는 평가를 받았죠. 하지만 이번 이마무라 테스트는 완전히 다릅니다. 공식 발표 전부터 이미 아시아쿼터 시대의 첫 카드를 준비하고 있다는 점에서 기아 구단의 의도가 아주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죠. 이마무라 노부타카의 진짜 무기는 스피드가 아닙니다. 최고 구속은 백사십구 킬로미터. 요즘 기준으로 보면 빠르다고 하긴 어렵죠. 하지만 이 선수의 강점은 조합입니다. 직구, 포크, 슬로우 커브, 슬라이더, 체인지업, 컷패스트볼, 심지어 슈트까지 던질 수 있습니다. 구종수만 일곱 개. 타자 입장에서 이건 예측이 안 되는 투수라는 뜻이죠. 특히 팔십 킬로미터대 슬로우 커브는 직구와의 차이가 육십 킬로미터 가까이 나면서 타이밍을 완전히 무너뜨립니다. 스트라이크 존 가장자리를 물며 들어가는 포크와 슬라이더는 정확도로 승부를 거는 스타일이죠. 그렇다면 한국에서 통할까요? 충분히 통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미 일본에서도 컨트롤 피처로 평가받았던 이마무라의 스타일은 한국 타자 상대에겐 낯설고 까다로운 유형이 될 것으로 보이죠. 또한 견제와 퀵모션도 매우 빠른데요. 주자 리드폭을 줄이고 번트 상황에서도 동작이 일정합니다. 이건 KBO 팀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죠. 실제 오키나와 캠프에서 테스트가 진행된다면 구단이 제일 먼저 보는 게 제구 안정성과 실전 감각일 겁니다. 게다가 이마무라는 단순한 불펜 요원이 아닌데요. 과거 요미우리에서 선발로도 뛰었고 완봉승 경험도 있죠. 즉, 불펜이든 선발이든 어느 쪽으로든 쓸 수 있는 스윙맨 카드라는 점이 기아에게 가장 큰 매력입니다.
다만 리스크도 있는데요. 최근 몇 년간 팔각도 변화와 릴리스 타이밍이 일정치 않다는 평가도 있었죠. 피홈런이 많았던 시기에는 직구가 밋밋해지면서 결정구까지 노출된다는 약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테스트는 단순히 구속 측정보다는 제구와 완급, 경기 감각이 얼마나 살아있느냐 그걸 검증하는 자리라고 봐야 하죠. 결국 이마무라는 힘보단 기술형 좌완, 기아의 전력 구조 속에서 틈새를 정확히 파고들 수 있는 현실적인 퍼즐 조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마무라 노부타카, 요미우리에서 시작해 끝내 일본을 떠나게 된 남자. 하지만 그 끝은 퇴장이 아니라 어쩌면 새로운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지금 단 한 번의 테스트로 한국 프로야구의 새 판을 짜고 있는데요. 외국인 세 명 체제에 묶여있던 룰을 넘어 아시아쿼터라는 새로운 시장으로 문을 연 첫 번째 팀. 그 중심에 바로 이마무라가 있죠. 만약 이 테스트가 통과된다면 기아는 일본 최고 명문 출신 좌완을 품는 첫 KBO 구단이 됩니다. 이건 단순히 한 명의 영입이 아니라 한국 야구의 새로운 방향을 여는 사건이죠. 물론 결과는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기아가 이번 한 수로 리그 전체를 흔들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제 남은 건 오키나와 캠프의 마운드 위 이마무라의 첫 투구 한 구입니다. 그 한 공이 기아의 이천이십육 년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기아 타이거즈가 준비 중인 이마무라 노부타카 테스트의 전말과 그 의미를 정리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기아가 진짜 잡아야 한다는 쪽인가요? 아니면 리스크가 크다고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